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며 저희들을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께 예배드려요. 가정에서 또 현장에서 함께 예배할 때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랑 씩씩하게 인사해볼까요? 멋지게 인사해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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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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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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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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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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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이 뛰어요. 쿵쿵쿵쿵 내 마음이 뛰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내 심장이 뛰어요. 쿵쾅 쿵쾅 내 심장이 뛰어요. 나 이제 알아요. 성령님의 사랑 얼마나 날 사랑하는지. 하늘보다도 하늘보다도 바다보다도 영원히.
한 번 더 할게요. 콩닥콩닥.
콩닥콩닥 콩닥콩닥 내 마음이 뛰어요. 쿵쿵쿵쿵 내 마음이 뛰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내 심장이 뛰어요. 쿵쾅 쿵쾅 내 마음이 뛰어요. 나 이제 알아요. 성령님의 사랑
얼마나 날 사랑하는지. 하늘보다 더, 하늘보다 더, 바다보다 더 영원히 영원히. 나는 작은 씨앗, 나는 작은 씨앗, 아직 작고 어리지만 성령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니 날마다 날마다 자라서 푸른 믿음 나무 될 거야. 이만큼 이만큼 크고 멋지게 자라 온 세상 가득 채울 거야. 한 번 더 할게요. 나는 작은 씨앗, 아직 작고 어리지만 성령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니 날마다 날마다 자라서 푸른 믿음 나무 될 거야. 이만큼 크고 이만큼 크고 멋지게 자라 온 세상 가득 채울 거야. 와, 우리 성령님, 와, 우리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우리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우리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셔요. 와, 와, 우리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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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우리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랄라랄라 랄라랄라 세상을 아름답게 하시죠. 이르시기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반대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 이르시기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반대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준비. 함께 떠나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슈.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가족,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하여 주시면 감사드리고 또 인터넷을 통해서 가정에서 함께하여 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잘 지켜주시고 이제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우리 집중하여서 은혜 받는 자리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한 번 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 영아부 아가들 모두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큰 은혜를 받기를 기도해요. 오늘 제목 궁금해 궁금해. 다시 궁금해 궁금해.
하나님 말씀 같이 볼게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와, 어떤 한 사람이 수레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궁금해, 궁금해. 무슨 뜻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 어려워요. 지금 이 사람에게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궁금해, 궁금해, 아주 궁금해하고 있어요. 여기는 사마리아 성이에요. 사마리아 성에서 빌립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빌립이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고 있을 때에 빌립을 성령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일어나서 예루살렘 남쪽으로 가세요. 빌립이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해서 어디로 갔어요? 예루살렘 남쪽으로 갔어요. 이곳은 광야래요. 빌립이 이곳에 도착했을 때 저 멀리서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있어요. 이 사람은 에디오피아 나라의 신하래요. 이 신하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같이 할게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지금 이 사람은 먼 예루살렘 까지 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에요. 돌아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궁금해, 궁금해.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있어요. 그때 빌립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누가 말씀하셨을까요? 누가 말씀하셨을까요? 같이 해요. 성령님이 말씀하셨어요. 빌립, 마차 수레 가까이 가보세요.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빌립이 수레에 가까이 갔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지금 당신이 읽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그랬더니 신하가 말했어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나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빌립이 신하에게 말했어요. 그러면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 그리고 신하가 앉아있는 마차 위로 올라가서 함께 앉았어요. 그리고 신하가 읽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빌립이 가르쳐 주었어요. 자, 같이 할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그러자 신하가 아멘 하고 대답했어요. 성령님께서 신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도록 도와주셨어요. 같이 할게요. 성령님께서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진 신하가 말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그러자 가까이에 있던 호수로 가서 두 사람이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빌립이 신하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어요.
지금 신하가 세례를 받고 말했어요. 저도 이제 예수님을 믿어요. 같이 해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에디오피아 나라의 신하가 크게 기뻐했어요. 세례를 준 빌립도 기뻐했어요. 오늘 말씀을 깨닫게 하신 성령님, 우리에게도 오셔서 말씀을 들을 때에, 읽을 때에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자, 에디오피아 나라의 신하에게 함께 하셨던 성령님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같이 할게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럴 때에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어요. 아멘. 그렇게 믿음으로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잠깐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주셔서 감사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를 우리 친구들에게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우리 엄마 아빠들, 우리 예쁘고 멋진 아가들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께 이 시간에는 찬양하면서 기도할 거예요. 엄마 아빠 품으로 쏙, 할머니 품으로 쏙 들어가요. 하늘의 보배를 하늘의 보배를 내게 주신 하늘 아버지 감사해요. 내게 맡기신 이 아이 주 뜻대로 사랑하며 섬기게 하소서. 나의 조급한 두려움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 의지하오니 나의 심령을 새롭게 창조하사 믿음의 엄마
믿음의 아빠 되게 해주세요.
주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날마다 기도하게 하소서. 주님께 드릴 성령의 열매들이 이 가정에 맺게 하소서.
우리 오랜만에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 아가들 머리에 엄마 아빠 할머니 손을 얹어서 같이 기도할게요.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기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위하여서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모세를 통해서 알려주신 거예요. 자, 같이 기도할게요. 시작!
여호와는 이 나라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너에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내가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 앞에 예물 마음을 담아서 드립니다.
우리 작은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아멘.
우리 수호한테 전도사님이 너무 늦게 받아서 미안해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아부 친구들 또 영아부실에서 가정에서 마음을 모아서 함께 예배할 때에 저희들에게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무엇보다 이렇게 세상이 아플 때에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귀한 예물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아서 진심으로 올려드릴 때에 이 예물이 하나님의 일에 옳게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 엄마 아빠들의 수고도 우리 하나님 복 주셔서 더 많은 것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믿음에서 가정에서 믿음으로 우리 아가들 양육하고자 애쓰고 힘쓸 때에 지혜도 주시고 큰 사랑도 주시고 믿음도 주셔서 하나님이 자녀를 키우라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엄마 아빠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 건강함으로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우리 아가들이 건강한 중에 잘 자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저희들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